여러분들 한번 배그 이 판만 꿀 거예요. 할 거 없죠? 템은 어느 정도 다 먹어놓은 상태고, 그래서 한 판 할 거예요. 그냥 실력 중검, 그냥 점검이에요, 점검. 제 실력이 얼마나 좋아졌나. 점검, 점검. 예, 점검일 뿐입니다. 애들은 저보다 더 먼저 죽었고요. 저는 살아남았어요. 그냥 파라다이스 타이밍인데 애들은, 예, 저기서 다 그냥 짜라락 다, 다 죽었기 때문에 저기서 북캠에서 다 죽었어요. 애들은. 북캠을 안 가는 이유는 썰려요. 예, 애들 잘하는 애들이 많고 뒤치기랑 뭐 사이드 메뉴, 아니, 사이드 킬 애들이 있기 때문에 안 가요. 근데 애들이 갔는데 죽었어요. 이 뜻은 가지 말라는 거예요. 핑 끕시다. 갑시다. 일단은 네. 마바밤 바바바바밤 바바밤. 음. 어, 삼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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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백 버려야 돼. 원래 고수들은 엠포에다가 삼백 붙이긴 하는데 뭔 차이인지 모르겠어요. 오늘 레드도트이 더 좋습니다. 막 혹시 모르니까 삼백도 챙기죠. 그냥 혹시 모르니까 삼백도 챙깁시다. 나중에 뭐 쓸 때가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챙깁시다. 챙기고 보, 보면 되죠 뭐. 어, 우지. 아, 우지. 고수들만 쓴다는 우지. 쓸까? 극강의 고수들만 쓴다는 우지인데. 하, 에이케이. 에이케이를 버리자. 어차피 열 개인데. 아, 이렇게 해서 삼배를 가져, 가져오기 잘했네. 아, 다행이다. 삼배 가져오기 잘했다. 레드도트만 찾으면 돼. 어?
골? 이걸 대용량이 뜬다고? 베릴인데? 잠깐, 아, 아 베, 벡터인데? 우지 말고 벡터? 아니야. 일단 우지. 일단, 일단 우지가 더 좋아. 아, 땡기는데, 진짜. 아, 야, 렉. 뭐야, 뭘 렉이야, 방금. 뭘 렉이야. 아, 스크스? 아, 잠깐만, 스크스. 아, 잠깐만. 하, 스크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직 배열이 좋은 게 없어. 아직 좋은 배열이 없기 때문에 아직은 버려. 다시금 버려. 헉! 저것은 car? 자동차? 자동차인데, 자동차인데 저거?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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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바퀴 하나 터뜨리고. 그리고 바다 건너야 돼, 바다. 바다 건너야 되기 때문에 건너러 갑시다. 중간 테스트이기 때문에 놀면서 할 거예요. 한 두 판인가 한 판 한번 갈 건데, 이 판, 이 판하고 만약에 방송이 꺼진다면은 네, 한 판만 하는 거고요. 예, 이 판하고 만약에 한 판 더 돌린다면은 그냥 예, 네, 네, 그건 생각대로 하시면 됩니다. 보트인데 저거 그냥 수영, 수영을 해야 돼. 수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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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영하자, 수영, 수영. 아, 잠깐만요. 오케이. 예, 일단은 여기서 여기로 갑니다. 베릴 개스. 뭐 근데 가, 갑바 어디 갔어 얘? 이 갑바 어디 갔냐? 어? 얘네들 갑바 어디 갔죠? 얘네들 왜 뚝배기 안 먹어? 뚝배기를 안 먹었어. 아, 먹었구나. 그러니까 얘네들 왜 갑바도 없어? 미친놈들인가? 미친놈들 같고요. 아, 돌격수 뺏겼어. 돌격수. 제가 지금 봐봐요. 제가 얻고 싶은 업, 업적이 있어. 업, 얻고 싶은 업적. 잠깐만, 이거만 받을게요. 제가 얻고 싶은 업적은 바로바로 이겁니다. 어딨어? 저거 어딨지? 어딨지? 어, 어, 이건 뭐냐?
하나 선물 미션 완료. 근데 이거 근데 막 이거 어떻게 끼냐? 전쟁의 사자 있나 여기? 없나 여기? 전쟁의 사자라는 게? 백 레벨 마스터 왕 백 레벨 백 점 전투 백 점 타고난 자. 어쨌든 제가 지금 제일 얻고 싶은 건 어딨어? 아, 어딘지 모르겠어. 돌격? 아, 찾았다. 이거 돌격소총 엘리트. 이걸 해야 되는데. 음, 이건 뭐야 이게? 아, 이렇게 있구나. 그건 뭐냐? 아, 이렇게 있구나. 아, 이게 이렇게 있었구나. 아, 몰랐네. 그러면은 어, 빛난 업적. 어? 아, 이게 업적이야? 아, 타고난 자? 천 업적 포인트? 나 천밖에 안 되네 지금. 뭐야? 뭐 배그를 타고난 자인가? 아니다. 아래 방법. 그래서 왜 이렇게 많아? 야, 투척물은 몰라도 속도는 몰라도 차량 충돌은 <laughs> 어떻게 해야 돼? 차가 터지지 않을까? 알몸전상. 어? 아니 미친, 이거 어떻게 해외 방송 배는 장착하지 않고. 아까 저분들 그만큼 그분들이 그걸 하고 있었던 건가? 명사수 연속, 연속 세 개 탄약으로 해주셔서 가능해? 배그마스터. 참, 어? 곧 할 수 있겠는데? 천팔백 포인트. 열심히 해보죠. 아, 힘들겠다. 근데 진짜 이거 포인트 모으려면 진짜 엄청 힘들겠다. 배그마스터가 그런 거였구나. 이천오백이면은 금방 모으겠네 뭐. 근데 금방은 아니야 또. 힘들겠네. 난 솔로로, 아 솔로래. 듀, 듀오를 많이 하거든요. 듀오를 돌리겠습니다. 듀오를 엄청 많이 해가지고.
Let's going. 호야. 일단은 이게 막판일 것 같네요. 막판하고 종료하고 예, 올리겠습니다. 유튜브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 인사성이 좀 밝아야 되기 때문에 좀 밝게 인사. 안녕하세요. 뭐 배그마스터시네. 수집가. 어, 미친. <laughs> 북캠? 막판은 북캠 갑시다. 몰라. 죽던 말든. 에버님이랑 진출해서 게임을 할 겁니다. 이따가. 오, 뭐야. <laughs> 뭔, 씨, 뭐 오버워치야? 뭐야, 이 미친. <laughs> 리퍼. 리퍼 뭔데? 리퍼. 와우, 리퍼. 북캠.
Let's go. Marked a location.
이창 가자고? 이창 가자는 게 아닌데. 내 산, 근데 산을 왜 이창 안 가냐? 아니네, 맞네. 이것은 존버 메타? 응, 아니야. 빨리 더 빨리 빨리 빨리. 총소리 미친, 더더더더 미친. 이걸 안 들키네? 이걸 안 들키네? <laughs> 실화야?
지김로였는데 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죠. 안녕.